포켓몬은 친구를 친구라 부르면서 대리싸움. 저렇게 말하면 저게 맞는 말이긴 한데 뭔가란 말이죠. 지우는 직접 싸우기도 했다고. 근데 지우 개세잖아. 지우 그거 있지 않나? 롱스톤 막 드는 거였나? 뭐 그거 어떻게 듬? 콩나물 던지고 맞아. 그걸 어떻게 해? 사람 아님. 거 피카츄 어? 말 잘 듣는 거 지우가 세가지고 못 이길 것 같아가지고 잘 듣는 거라니까? 지우 아빠 한카리아스 소리. 아, 네. 포켓몬 어둠의 포켓몬 보면은 포켓몬이랑 사람이랑 막 사랑을 한다 막 이런 것도 있잖아요. 그런 거 보면은 가능성 있어. 그런 거 보냐고요? 포켓몬 공식인데 이거? 맞아, 게임 막 포켓몬 설명 이런 거에도 막 나오고 그래. 이거 공식이야. 막 저기 포켓몬 어디 호텔 같은 데 있거든요. 포켓몬 어느 시리즈였는진 기억 안 나거든요. 호텔이 있는데 거기 가면은 포켓몬이랑 사람이랑 묵다 간 곳에 그 막 시트에 뭐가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거 있어. 침대에 뭔가 묻어있다 막 이런 거 있어. <laughs> 모를 권리 모모님 그런 거 봐요. 아니 게임에 있다니까. 나도 초딩 때 그거 봤어. 이 사람아. 아, 근데 포켓몬 그런 거 많아. 사람과 포켓몬 결혼했었다 막 그런 거 게임에 나오고 막. 포켓몬 공식 설정 중에 그것도 있을걸? 사람이 포켓몬 낳은 것도 있을걸? 사람이랑 포켓몬이랑 저거 해가지고 <laughs> 낳은 것도 있을걸? 매운 유출본 내용본 매운맛은 확실해. <laughs> 근데 그거 맞아. 공식 게임에는 안 나오고 설정에는 있어. 설정집 같은 데 보면은 적혀있어요. 있을걸? 아직 폐기 안 됐을걸? 설정집 가면 아직 있을 거야. 뭐. 지우 엄마. 왜 지우 아빠는 안 보이나? 지우 아빠는 대체 어디 있나? 유명한 괴담이죠. 나의 초등학교 시절을 <laughs> 더럽히지 마. 이미 그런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나오는 말이에요, 사실. 근데 내가 막 이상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건 진짜 포켓몬 공식임. 나한테 그러지 마세요. 맨날 맨날 내가 이상한 얘기만 하는 걸로 알아. 점심시간부터 주제 화려하다고요? 원래 그런 방이잖아, 얘들아.